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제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눈이 많이 와가지고 차가 못 올라와서 오늘 아무도 못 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싶었는데, 예, 청소 도구를 사러 갈 뻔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전에 한 5년 전인가 수요 예배 때 눈이 엄청 와가지고 저희 깔끔하게 있잖아요. 깔끔하게 눈이 싹 덮여가지고 아 이래가 도저히 예배 때 성도들이 차가 못 올라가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2시간 동안 눈을 치웠잖아요. 그때 쓸고 막 군에서도 안 치워본 눈을 갖다. 예, 아이고 그때 힘들었어요. 이번에도 아 빗자루 사가 또 쓸어야 되나 이랬는데 하나님이 다행히 햇빛을 보내주셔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얼굴 표정 보니까 오늘 안 왔으면 하는 건데 <laughs> 다행히 눈이 싹 사라져가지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예. 알렉산더 화이트 목사님께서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예수님 다음으로 많이 언급되는 인물이 누구냐 하면은 베드로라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만큼 예수님의 사랑과 또 축복을 받은 사람도 없고 또 책망을 받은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몇 번을 부인했습니까? 세 번을 부인하잖아요. 배신한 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짓는 죄 가운데 가장 마음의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는 죄가 뭐냐면 배신의 죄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배신을 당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신당한 사람 보고 싶어요? 안 보고 싶어요? 예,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갈릴리 바다에 다시 찾아가시잖아요. 다시 만나주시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셔요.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냐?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까지 오게 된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도 수없이 예수님을 배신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어떻게 오게 되었느냐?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뭘 주셨다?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우리 곁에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해도 그 사람을 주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멀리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돼요. 그게 우리가 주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나중에 베드로가 어떻게 변합니까? 사도행전 1장에 보게 되어지면은 가룟 유다가 자살을 해가지고 12명의 제자 가운데 한 자리가 비었을 때 그 제자를 충원하는 일에 누가 앞장서느냐? 베드로가 앞장을 서가지고 그 일을 하죠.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사람들이 모였을 때 설교를 또 합니다. 누가 합니까? 베드로가 나서가지고 설교하죠. 사도행전 3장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있었는데 성전으로 베드로 요한이 기도하러 가다가 누가 이렇게 세웁니까? 베드로가 또 이렇게 세우잖아요. 만약에 주님이 한 번 더 베드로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면 베드로가 그렇게 할 수가 없었겠죠. 근데 한 번 더 기회를 주니까 베드로가 얼마나 멋지게 살아갑니까? 나중에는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죽을 정도로 순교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세컨 찬스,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여러분이 얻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멋지게 살아야 되겠죠. 주의 부르심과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도 보세요. 베드로가 썼잖아요. 베드로 전후서. 예. 왜 썼느냐? 이 베드로 전서를 기록할 때 상황이 어떠냐면 네로 황제가 로마의 황제를 쓸 때인데, 여러분 네로 황제 하면은 핍박을 많이 한 황제 가운데 한 사람이거든요. 자기의 가시를 감추기 위해서 로마시 전체를 불을 질렀어요. 누가 질렀다 했냐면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고 이 덤탱이 씌워가지고 핍박하기 시작했는데 엄청나게 핍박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렵고 힘들게 흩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들을 뭐라 말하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한다. 다시금 소망을 가지고 믿음을 굳게 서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했어요. 베드로전서를 별명이 뭐냐면 한번 따라합니다. 소망의 서신, 격려의 서신. 예, 소망과 격려를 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 우리 먼저 서두의 말씀을 같이 한번 베드로의 인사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1절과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자, 베드로가 성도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1절에 보니까 흩어진 뭐라고요? 나그네들이다. 이 나그네란 말을 제가 원문에 보니까 일시적으로 체류하는 사람, 외국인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김해만 해도 지금 오늘 금요일 날 저는 안 가봤는데 삼방동이 아니고 저기 김해 부원동에 가면은 외국인들이 막 여기가 한국인지 외국인지 헷갈릴 정도로 그렇게 외국인들이 많대요. 예. 다른 날도 가보면은 그 상점들도 보면 다 외국인 상점 있잖아요. 뭐 핸드폰 가게도 외국인, 정육점도 외국인, 전부 외국인들이에요. 근데 그 외국인들이 와서 하는 일이 뭐예요? 열심히 일을 하지만은 대한민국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 나라에 돌아갈 것 소망하고, 그죠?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다 어디로 보냅니까? 고향으로 다 보내잖아요. 거기서 땅도 사고 집도 사고 하잖아요. 그래서 나그네의 심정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건 뭐냐 하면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뭐와 같냐? 다리와도 같다. 그렇게 하게. 다리라는 것은 지나가는 것이지 다리 위에다가 집을 짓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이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젠가는 돌아갈 본향을 바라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흩어져 있는 나그네로 살아가는데 그냥 나그네가 아니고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을 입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택하심 어떤 택하심이냐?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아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미리 아셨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을 줄 아셨기 때문에 선택했다 이 말이 아니고, 오늘 우리 이성무 목사님이 이 사랑의 관계를 강조했는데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게 아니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그렇게 우리를 아시고 사랑의 관계 속에 우리를 택하셨다 이 말이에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알았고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이미 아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뭐했다? 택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의 행위와 노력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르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행위와 노력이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십니까? 안 버리십니까? <laughs> 그때는 또 크게 이야기하네. 우리의 행위로 구원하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부족해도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우리를 왜 택했느냐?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자, 우리를 구원하신 방법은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성령님이 아니고서 우리가 예수님 믿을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순서적으로 믿는 게 먼저예요? 구원받은 게 먼저예요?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할 때는 믿는 게 먼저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구원이 먼저예요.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먼저 누구를 보내셔서 성령님을 보내주셔가지고 예수님을 뭐하게 했다? 믿게 하셨다는 거예요. 믿게 하신 목적이 뭐냐? 오늘 보니까 순종함과 피 뿌림을 얻기 위해서라 말하는데, 피를 뿌린다는 것은 구약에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깨끗하게 할 때 피를 뿌렸어요. 죄를 지은 사람들을 깨끗하게 만들 때. 두 번째는 뭐냐면 구별할 때, 세상으로부터 구별할 때 피를 뿌렸고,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가지고 순종하도록 할 때 피를 뿌렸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궁극적 목적이 뭐냐면 순종입니다. 순종. 우리를 구별되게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뭐하도록? 순종하도록 하기 위해서요. 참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순종해야 돼요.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이제 요즘 큐티 본문이잖아요. 예.
어젠가 본문에 보니까 요한복음 10장에 보니까 내가 너에게 영생을 주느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 손에서 너희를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영생을 주는데 멸망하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있다 없다? 없다. 아멘이에요? 아멘 아니에요? 아멘이잖아요. 근데 그 말씀만 막 붙잡고 성도들이 막 믿음생활 똑바로 안 하고 하나님이 영생을 주셔서 빼앗을 자가 없다, 구원을 확신합니다. 28절 앞에 27절이 나와요. 그 27절도 같이 봐야 돼. 27절은 뭐냐면 양은 내 음성을 알고 나를 따르느니라 이렇게 돼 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자가 주님의 양이고 그 사람을 주님께서 영원히 붙잡아 주신다 이 말이에요. 물론 행위가 구원받는 게 아니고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 반드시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주님을 따르지도 않으면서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서 내가 믿음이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은 자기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을 믿을 뿐 아니라 주님을 믿음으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산 소망을 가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제가 뭐가 생각나냐면 하숙생이 생각나요. 하숙생. 여러분 하숙생 아십니까? 자취생 아세요? 네, 자취생 안 하는데 하숙생 너무 경건해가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최희준 씨의 하숙생이라고 있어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찬송가보다 더 은혜롭잖아요. 찬송가에 집어넣어야 돼요. 찬송가에. 근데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느냐? 나그네 길은 맞는데 이 최희준 씨가 모르는 건 뭐냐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디서 왔습니까? 어디서 왔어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죠. 요한복음 1장 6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낸 사람이 있으니 이는 요한이라. 그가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왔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요? 하나님께로 가잖아요. 예. 핸들을 잡았는데 목적지가 없으면 얼마나 사람이 불안하고 허무합니까? 예. 우리는 목적지가 있단 말이에요. 나그네인데 어떤 목적지가 있느냐? 산 소망을 가지고 있는 목적지가 있단 말이에요. 산 소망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가지고 우리 역시도 거듭나게 하셔가지고 주님과 같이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언젠가는 주님이 계신 천국에 갈 것이라 하는 뭘 가졌다고? 산 소망을, 살아있는 소망이란 말이에요. 죽은 소망이 아니고 살아있는 소망. 우리의 결국의 목적지가 됩니까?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그 소망을 우리가 각 붙잡아야 돼요. 이 세상에 아무리 우리가 부족하고 가진 것이 없고 불쌍해 보여도 결국에 우리가 어디 가게 된다? 천국에 가게 되어진다. 이 소망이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소망을 어떻게 가졌느냐? 오늘 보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소망을 가졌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은혜와 긍휼의 차이가 뭡니까? 은혜와 긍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차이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였는데 우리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다. 긍휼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되는데 받지 않게 하신 것은 뭐라고요? 긍휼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마땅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지옥에 떨어져야 될 운명이었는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긍휼에 계셔가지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가 3장에 뭐라 말하냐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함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찬양도 있잖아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할렐루야. 거기까지 너무 오래 하면 안 되죠. 주의 인자와 자비, 긍휼을 말하는데 주님의 사랑과 긍휼은 뭐가 없다? 끝이 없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우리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럼 자녀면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뭘 주십니까? 유산을 주잖아요. 여러분 유산을 얼마나 받았어요? 예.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의 7월 달에 돌아가셨는데 2월 달에 재산 분배를 다 하더라고요. 설날에 이제 성묘를 가가지고 여기는 진이산, 여기는 삼이산, 여기는 <laughs> 영선이산, 재산 분배 싹 다 했어요. 예. 저는 참 한 40분, 1시간 올라가면 있는, 예, 아무것도 나무만 있는 야산, 공시지가 한 150원 하는 거 이런 거. 지금 좀 올랐는지 모르겠네. 그 산을 유산으로 줬어요. 예. 근데 제가 한번 찾아봐서 우리나라 이 전 세계 제일 부자가 누가 찾아보니까 사우디아라비아 빈 살만이 제일 부자더라고요. 재산이 얼마냐면 2800조입니다. 2800조. 놀라지도 않네. 우리나라 예산이 한 600조인가 되더라고요.
만수르보다 10배 재산이 많아요. 지난 2년 전에 한국 왔을 때 롯데호텔을 400개 객실을 다 빌렸다더라고. 예, 좀 놀래네 이제. 2800조, 2800조. 얼마나 재산 많습니까? 예, 우리가 그 아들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근데 하나님의 재산이 훨씬 많은 줄 믿습니다. 예, 빈살만보다 우리 아버지가 더 많아요. 근데 안 줘서 문제지. <laughs> 이제 내가 죽어야 받아, 내가 죽어야. 그게 이제 문제지만은 아버지가 훨씬 재산 많은데 우리 아버지 재산의 특징이 뭐냐? 썩지 않는다는 거예요. 썩지 않는다는 것은 소멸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 가진 재산 아무리 많이 가져도 언젠가는 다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더럽지 않다. 더럽지 않다는 말은 뭐냐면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재산을 갖고 계시는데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쇠하지 않는다. 쇠하지 않는다는 가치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가치 있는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예? 금도 지금 많이 올랐지만 가치가 떨어질 때 있거든요. 은도 마찬가지고, 뭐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주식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근데 천국의 재산은 쇠하지 않는다. 그리고 어디에 간직해 있다? 하늘에 간직해 있단 말이에요. 이 땅에 가지고 있으면은 불안해요, 안 불안해요? 뭐 가져봐야 뭐 돈이 집에 없는데 불안할 게 어디 있어요? 예, 우리 집에 뭐 한 불안 도둑이 와도 가져갈 게 없어요. 예, 근데 하늘나라에 간직했기 때문에 뭐가 없다? 예, 사라지지 않는다. 불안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건 언제 받습니까? 이제 우리가 죽어야 예, 그 천국을 받게 되는데 진짜 여러분 깜짝 놀랄 겁니다. 천국에 대해서 성경이 자세히 기록을 안 해놓은 거는 우리가 상상 이상입니다. 상상 이상. 예. 그날을 한번 생각하고 소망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자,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왜 확실하냐? 시작도 하나님 우리를 미리 아시고 선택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지막까지 뭐 하신다? 보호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1장에 보니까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게 하실 것이다. 우리가 구원을 확신하는 것은 여러분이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가 아니고 누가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 성도들이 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냐면 구원의 확신을 자기 안에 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하면은 구원을 받은 것 같고, 조금 열심히 못하면 구원에서 한 8은 받은 것 같고 막 이렇게. 예. 그런데 그 천로역정에 보면 그 해석자의 집에 그 장면 나오잖아요. 벽난로가 있는 장면에 가면 뭐가 나옵니까?
구원의 불이 막 타오르고 있는데 벽난로에서 마귀가 찬물을 계속 끼어요. 불을 끌려고. 근데 그 불이 꺼집니까 안 꺼집니까? 안 꺼져요. 뒷면에 가보니까 예수님이 기름을 계속 붓고 있어요. 기름을. 마귀가 찬물을 끼얹는 것보다 예수님이 더 많은 기름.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기름 부음을 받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끊임없이 은혜의 기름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니까 불이 꺼지지 않는 거예요. 예. 사실 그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예. 우리가 다시 우리 스스로 믿음을 지키려고 했으면 못 지키죠. 예. 저도 인생을 돌아보면은 참 초등학교 때 그 마을회관 앞에 마을회관이 있었고 여기 뒤에 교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교회를 그때는 안 다녔어요. 친구들이 막 교회 가자 교회 가자 해도 제가 불신 가정이니까 막 다음에 간다면서 안 가면 내 1억 주겠다면서 막 1억도 없으면서 1억 주겠다 약속하고 막. 근데 그 여선생님 한 분이 불렀어요. 교회 오라고 이렇게. 예뻤어요. 그래서 그 이제 교회를 가게 됐어요. 근데 초등학교 때부터 한 번도 제가 다니고 나서는 교회를 떠난 적이 없는 게 그게 참 은혜예요, 여러분. 지금 초등학교 애들이 우리 뭐 전도에 내가 많이 오지만은 끝까지 가는 경우가 없거든요, 사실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가다 보면 한 50% 이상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초등학교 때도 교회를 갔죠. 근데 또 하나님 믿으시더라고요. 또 하나님 믿으시고 또 기도도 하게 되고. 예. 우리 아버지가 엄청 좀 엄한 분이 돼가지고 밖에서 노는 걸 또 싫어하시더라고. 다른 애들은 막 놀고 이러는데 우리 집 일이 많아가지고 밭이 많고 일이 많았다는 뭐가 많았다? 재산이 좀 많았다. <laughs> 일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밖에 놀고 오면 뭐라 하는 거예요. 한 번은 공을 사줬는데 제가 이제 그때 5학년 때 임파선 결핵을 앓았거든요. 예. 그 임파선의 결핵이 있어가지고 2년 동안 백병원에 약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좀 너무 심한 운동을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했어요. 제가 보기보다 많이 약했으면 지금은. 근데 각 공을 갖고 놀고 오는데 이제 해가 져버린 거야. 아, 큰일 났다. 아버지한테 또 엄청 야단 맞겠 싶은 거야. 그래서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 문 밖에 서서 기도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절대 야단 안 치도록 <laughs> 제발 해달라고. 근데 그날 아버지가 아무 소리 안 하더라고. 예, 그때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 예, 제가 믿음이 좋았습니다, 여러분. 예, 그 교회에서 성경 퀴즈도 제가 5학년 때 그때 전교인 성경 퀴즈 3등 했어요, 제가. 예. 왜냐하면 교회 성경 퀴즈는 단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말하면 거의 다 맞아요. 예, 그걸 내가 알았어. 그래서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하니까 한 70% 맞더라고. 그래가지고 3등 했어요. 예. 사도신경 암송대회에서 또 1등 해가지고 손야홍 기념관에 가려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바람에 그때 못 갔어요. 예. 그 중학교 가서도 또 열심히 했죠. 예.
그 중학교 다닐 때 한 번 위기가 있었는데 그걸 또 잘 넘겼어요. 고등학교 가서도 전학을 갔거든요. 부산에요. 근데 교회를 정하러 갔는데 교회 망미동 평화교회 지금도 기억납니다. 아무도 아는 체를 안 해. 교회 갔는데 고등학생인데. 그래가지고 교회를 한 몇 개월 정도 쉰 것 같아요. 근데 중학교 다닐 때 우리 그 초등학교 중학교 때 전도사님이 부산에 와서 개척을 하셨네. 전화 왔더라고. 저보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망미동에 좌천동까지 1시간 정도 걸립니다. 버스 타고. 예. 고등학생 버스 타고 1시간 동안 갈라 하겠어요, 여러분? 매일 갔잖아요. 매일. 매일 아니고 매주 가고. 예. 금요 기도회도 가고. 예. 그 길을 제가 대학교 거의 졸업할 때까지 다녔어요. 예. 하나님이 또 믿음이 탁 떨어지게 되니까 전도사님을 또 부산까지 <laughs> 보내가지고 개척하게 해가지고 또 예수님 믿게 하시고. 예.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소망을 가야 되느냐, 우리 6절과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자, 여러분 성도들에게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받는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도 반드시 뭐가 찾아오냐면 시험이 찾아옵니다. 왜 시험이 찾아옵니까? 시험의 크기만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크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시험을 많이 겪은 사람, 인생에 고난이 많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만큼 크게 쓰십니다, 여러분. 우리 대학원 다닐 때 변종일 교수님, 신약학 교수님이 그런 말 하더라고. 김진홍 목사님 아시죠? 김진홍 목사님, 여러분 저도 간증 테이프를 들어봤지만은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유튜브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때 유일하게 그 설교자들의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게 뭐냐면 테이프를 사는 거예요. 부산에 가면은 부산의 기독교 방송 앞에 기독교 서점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뭐가 있었냐면 테이프 복사해 주는 데가 있었어요. 불법이라기보다 좀 애매한데 불법은 아닌 것 같고 내가 볼 때 불법, 약간 불법도 있었네요. <laughs> 그 수영로 교회 이런 데 집회하러 많이 오잖아요. 큰 교회니까. 그러면 거기 테이프를 그분이 사가지고 복사를 하는 거야. 뭐 조영기 목사 오셨다. 뭐 조영기 목사 복사 테이프 만들어가지고 갖다 놓으면 그럼 또 우리는 가서 그것도 사가지고 듣고 막 이랬어요. 그 김진호 목사님 테이프가 몇 개 되냐면 12개 정도 됩니다. 12개 정도. 인생을 살아왔는데 간증이 12개 테이프를 담아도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만큼 고난이 많으니까 하나님이 귀하게 쓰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에도 뭐가 많으면은 고난이 많으면 뭐 한다? 귀하게 쓴다 생각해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예, 우리 주찬이가 지금 마음이 심란합니다.
2월 25일 날 군대 가게 돼 있어요. 확정이 됐어요. 저 강원도 화천으로 갑니다. GOP 있는데 칠성부대. 저는 잘 모르는데 메이크 부대라더라고요. 메이크 부대. 예, 그러니까 군부대 중에서도 조금 힘든 부대, 메이크 부대 가게 됐어요. 예, 하나님이 크게 쓰시기 위해서. 예. 아버지는 방이 나왔지만 아버지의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예, 칠성까지 가서, 예. 여러분 훈련의 크기가 군대 그 쓰임받는 크기잖아요. 해병대는 훈련이 얼마나 힘듭니까? 특전사 얼마나 힘들어요. 그냥 크게 쓰는 거예요. 우리 방위는 통지서만 돌리면 돼요. 더 이상 요구를 안 합니다. 예. 그게 끝이에요. 예. 시련이 크면은 하나님 한다? 크게 쓰신다. 예. 그래서 욥이 고백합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시면은 뭐한다? 정금같이 나온다. 겨울의 추위가 아무리 혹독해도 지나면 봄이 찾아오는 것처럼 인생의 고난이 아무리 커도 시간이 지나면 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또 다른 계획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송하겠습니다.